여러분 반갑습니다. 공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주 비트코인이 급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들 힘이 나실 거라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급상승을 기대하며 최근 어떠한 이슈가 있었고 시장은 어떻게 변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암호화폐들의 시세와 상승률 알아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촬영 시점 현재 육십사 점 구 케이로 스물네 시간 동안 마이너스 영 점 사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 일주일간 십일 점 칠이 퍼센트 상승을 한 모습입니다. 이더리움은 삼 점 사오 케이로 스물네 시간 마이너스 영 점 칠구 퍼센트 하락, 일주일간 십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하였습니다. 솔라나는 백오십구 달러로 마이너스 일 점 칠육 퍼센트, 엑스알피는 영 점 오칠 달러로 마이너스 육 점 사오 퍼센트 하락 중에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일주일간 이십구 점 이일 퍼센트 상승으로 상위 탑텐 코인 중에 제일 주목받고 있는 듯합니다. 밈코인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도지 마이너스 삼 점 사오 퍼센트, 시바이누 마이너스 구 점 오팔 퍼센트, 페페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 위프 플러스 오 점 칠칠 퍼센트, 봉크 마이너스 사 점 사칠 퍼센트, 플로키 마이너스 삼 점 영칠 퍼센트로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듯합니다. 페페와 위프가 일주일간 플러스 이십구 점 삼사 퍼센트, 사십 점 칠오 퍼센트로 밈코인 시장에서는 이 두 코인이 제일 주목받고 있는 듯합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차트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뚫고 하락했다가 오십사 케이에서 지지를 받았고 다시 이백 일 이평균선을 뚫고 올라온 후 또 다시 하락 채널의 상단을 뚫고 크게 상승한 모습입니다. 촬영 시점 비트코인 가격은 육십사, 구 케이를 유지하고 있네요. 그런데 트럼프 빨이라고 하기엔 너무 큰 상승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트럼프빨 플러스 어떠한 이유로 상승세가 이렇게 가파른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럼프가 차기 대통령으로 당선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가상자산 규제 완화가 이뤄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관련 기사 보시겠습니다. 집권 가능성 커진 트럼프 비트코인 칠만 달러 도달할 것.
가상자산 업계는 트럼프가 두 번째 대통령 임기를 시작할 경우 미국에서 가상자산에 대한 규제 완화가 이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라는 내용입니다. 최근 친 암호화폐 행보를 보인 트럼프와는 달리 조 바이든 대통령은 암호화폐에 대해 굉장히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며 가상자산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려고 하고 있죠. 이렇다 보니 암호화폐를 투자하는 사람들이 심지어 일론 머스크마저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폴리마켓의 당선 예측을 보면 트럼프가 육십팔 퍼센트, 바이든이 십사 퍼센트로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월등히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독일 정부가 보유하고 있던 오만 개의 비트코인을 완전히 매도했다는 소식입니다. 관련 기사 보시겠습니다. 독일 정부 약 오만 비티씨 매도 완료, 오티씨 거래로 진행, 시세에 영향 없었다. 독일 정부가 불법 영화 스트리밍 사이트 무비투케이에서 몰수한 비트코인 약 오만 개를 모두 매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십칠 일 독일 드레스덴 검찰청은 공식 채널을 통해 우리는 지난달 십구 일부터 이달 십이 일까지 삼 주 반에 걸쳐 총 사만 구천팔백오십팔 비트코인을 성공적으로 매도 완료했다라며 이들 물량은 시장의 충격을 피하기 위해 대부분 장외거래를 통해 판매됐다라고 밝혔습니다. 독일 정부는 이번 매도를 통해 이십육억 삼천구백만 유로를 마련했다라는 소식입니다. 독일 정부가 정말 다 매도했는지 확인을 해보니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은 영 점 영영육 개, 사백십사 달러의 비트코인이 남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남아있는 물량은 개인들이 독일 정부에 반감의 메시지를 보내며 함께 소액의 비트코인을 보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백십사 달러의 비트코인이 모였다는 건 얼마나 많은 메시지들이 보내졌는지 알 수 있겠네요. 세 번째 비트코인이 오른 이유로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팔 거래일 연속 거대한 자금이 유입되었다는 것입니다. 관련 기사 함께 보시겠습니다. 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사억 이천구백만 달러 순유입 팔 거래일 연속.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사억 이천구백만 달러, 약 오천구백이십사억 원 순유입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다. 사억 달러 이상의 순유입은 지난 유월 오일 이후 처음이라고 합니다. 십육 일 비트코인 분석 계정 호들 캐피털은 X를 통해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사억 이천구백만 달러가 순유입됐다라며 최근 삼 일간 십억 달러가 유입됐다라고 전했습니다.
비트코인 ETF flow table을 보면 칠월 오일부터 십육일까지 연속 팔 일 동안 얼마나 어마어마한 자금이 유입됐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십육일 사억 이천이백오십만 달러, 십오일엔 삼억 달러, 십이일엔 삼억 천만 달러가 유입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거대 자금이 유입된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상상을 잠시 해봅니다. 정말 행복한 상상일 텐데요. 하지만 오르면 내림이 있듯이 비트코인 가격이 지난 저점에서 이십 퍼센트나 오른 것을 감안한다면 잠시 조정을 받을 수 있으니 너무 과한 레버리지 투자는 조심하셔야 할 듯합니다. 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더불어 홍콩 비트코인 현물 ETF 유입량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홍콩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오천 개를 넘어섰는데요. 총 비트코인 개수는 오천이십이 개로 지난 십이일부터 순유입세로 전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비트코인이 오른 이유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오는 칠월 이십삼일 출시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관련 기사 함께 보시겠습니다. 미 에스이씨 칠월 이십이일 이더리움 현물 ETF 증권신고서 발효 예상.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칠월 이십삼일 출시될 것이라는 소식이 확산된 가운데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오는 이십이일 해당 상품에 대한 증권신고서를 발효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보도했다. 십육일 해당 매체에 따르면 해당 증권신고서 발효는 상품의 거래 시작 준비 완료를 의미하는 것으로 알려졌고, 매체는 업계 관계자 발언을 인용해 에스이씨가 다수의 자산운용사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칠월 이십삼일 출시될 수 있다고 보도했다라고 합니다. 요약하자면 이더리움 현물 ETF 증권신고서가 이십이일 발효되면 이십삼일부터 출시되고 그 후 거래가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드디어 이더리움 현물 ETF 출시가 현실이 될 듯합니다. 다음은 이십일 셰어즈 이더리움 현물 ETF 증권신고서 수정안 제출. 미국의 자산운용사 이십일 셰어즈가 이더리움 현물 ETF 증권신고서 수정안을 제출한 것으로 나타났다. 십칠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문서에 따르면 이십일 셰어즈는 이더리움 현물 ETF 증권신고서 에스 일 신청서를 수정해 제출했다. 해당 문서에 따르면 이십일 셰어즈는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관리 수수료로 영 점 이일 퍼센트를 책정한 것으로 확인된다라는 기사입니다. 이십일 셰어즈가 먼저 수정을 제출했네요. 그리고 수수료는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비슷하게 영 점 이 퍼센트로 다들 제출할 듯합니다.
다음은 비트와이즈 이더리움 현물 ETF 출시되면 오천 달러 넘어설 것. 십칠 일 가상자산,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가상자산 자산운용사이자 비트코인 현물 ETF 발행사 비트와이즈는 연구 보고서를 통해 다음 주 미국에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될 것으로 예상된다면서 이더리움은 오천 달러를 넘어설 수 있다라고 밝혔다. 매트 호건 비트와이즈 최고 투자 책임자는 이더리움은 연말까지 신고가를 경신할 것이라며 시장 분석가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흐름이 강할 경우 가격은 더욱 높아질 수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부디 이더리움 현물 ETF 출시가 암호화폐 시장을 boom up시킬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이 오른 이유는 구월의 금리인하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관련 기사 함께 보시겠습니다. 미연준 매파 월러도 정책금리 인하 시점 가까워져. 미 연방준비제도이사회 이사로 가장 매파적이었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위원인 크리스토퍼 월러는 십칠 일 인플레이션과 고용에 큰 변화가 없는 한 조만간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고 말했다. 월러의 의견은 다른 연준 관리들의 발언과 마찬가지로 이달 말에 열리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은 낮지만 구월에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더 높아졌음을 시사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대목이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인데요. 금리 인하가 칠월은 힘들지만 구월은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씨엠이 그룹의 페드워치 지수를 보면 마찬가지로 칠월 이십사일은 금리가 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로 동결될 확률이 구십오 점 삼 퍼센트인데 비해 구월 십팔일의 금리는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로 구월의 금리 인하가 한 차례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시 기사를 보면 월러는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세 가지 시나리오를 설명했다. 첫째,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훨씬 더 긍정적으로 바뀌어 머지않은 미래에 금리를 인하할 정당성을 확보하는 경우이다. 둘째, 데이터가 변동하지만 여전히 온건해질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이며, 셋째는 인플레이션이 반등해 연준이 더 긴축적인 정책 기조를 취하게 되는 경우이다. 그는 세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 인플레이션이 강해지는 세 번째가 가장 가능성이 낮고 첫 번째와 두 번째 시나리오가 발생할 확률이 높다고 보기에 정책 금리를 낮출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구월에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면 연말에 한 번 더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가능성이 높아지겠네요.
다음 소식은 암호화폐 시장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소식들인데요. 어떤 소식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마운트곡스, 기존 보유 비트코인 삼십육 퍼센트 채권자에게 상환, 아직 구만 비티씨 남았다는 소식입니다. 십칠 일 가상자산 분석 플랫폼 크립토퀀트의 마툰 분석가는 퀵테이크 리포트를 통해 전날 마운트곡스 회생신탁관리위원회와 관련한 지갑 주소에서 크라켄 거래소로 사만 팔천육백사십일 비티씨가 전송됐다면서 이후 크라켄은 일부 사용자에게 이메일을 통해 마운트곡스 신탁위원회로부터 비트코인을 받았다고 알렸다라고 밝혔다. 분석가는 이번 거래소 이체를 통해 마운트곡스가 보유한 비트코인 삼십육 퍼센트는 사용자에게 이전됐다라며 이번 이체 거래는 채권자들이 실질적으로 물량을 분배받는 과정의 시작을 의미한다라고 분석했다. 이날 블록체인 분석 플랫폼 아캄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마운트곡스로 추정되는 지갑 주소는 현재 구만 삼백사십사 비티씨를 보유하고 있다. 해당 주소는 전날 십사만 천육백팔십육 비티씨를 보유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십팔 일 오후 네 시 현재 마운트곡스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확인해본 결과 구만 비트코인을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정부가 보유하고 있었던 비트코인은 약 오만 개였는데요. 마운트곡스 물량은 약 십사만 개라고 하니 향후 어느 정도는 암호화폐 시장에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을 듯합니다. 참고하셔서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제네시스의 관련 소식입니다. 제네시스, 지난 한 달간 비티씨 일만 이천 개 이체, 청산 절차 밟는 듯. 파산한 가상자산 트레이딩 플랫폼 제네시스 트레이딩이 지난 한 달간 비트코인 다량을 가상자산 거래소로 이체한 정황이 포착됐다. 십이 일 아캄의 데이터에 따르면 제네시스 트레이딩의 것으로 추정되는 주소에서는 최근 삼십 일간 비트코인 일만 이천 개가 코인베이스로 이체됐다. 이는 약 칠억 육천만 달러 상당이다. 업계는 이러한 이동을 두고 제네시스 트레이딩이 청산 절차를 밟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다. 앞서 제네시스 트레이딩은 청산 계획에 따라 자산을 청산 및 배분하는 절차를 법원으로부터 승인받았다라고 합니다. 이어지는 소식으로 제네시스, 코인베이스로 삼천팔백만 달러 상당 비트코인 이체.
십오 일 아캄 인텔리전스 데이터에 따르면 제네시스 트레이딩은 코인베이스로 육백 비티씨를 전송했다. 제네시스 트레이딩은 지난달 약 일만 이천 개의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전송했으며 현재 약 삼만 이천이백오십육 개의 비트코인, 십일만 삼천육백사 개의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다. 지난 한 달간 일만 이천 개의 비트코인이 코인베이스로 이체됐고 십오 일 육백 개의 비트코인이 다시 코인베이스로 전송됐다는 내용이네요. 십팔 일 오후 네 시 현재 제네시스가 보유한 물량을 확인해보니 비트코인이 약 삼만 이천 개, 이더리움 약 십일만 삼천 개로 십오 일 이후 별 다른 움직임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네시스가 보유한 암호화폐의 총가치는 약 이십오억 달러, 한화로 삼조 사천억 원으로 이 어마어마한 물량이 시장에 풀린다면 이 또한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보상을 받은 사람들이 모두 팔 거다라는 확신은 없지만 그렇다고 팔지 않을 거다라는 확신도 없는 터라. 항상 이런 잠재적인 악재가 있을 때는 부분익절 또는 안전투자를 권해드립니다. 오늘 전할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빠르고 정확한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좀 더 나은 모습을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공이었습니다.
Preview.